야, 그러면 나는 일본 가서 살면은 안녕하세요 긴타마예요 이러면은 네? 이름이 긴타마라고요? 이렇게? 어? 자, 컨텐츠 합시다 여러분들. 오늘의 컨텐츠 빠밤 백문백답하기입니다. 싸이월드 감성이냐고요? 네, 뒤지게 많다고요? 너무 재밌겠죠? 그래서 당신은 왜 백문백답을 시작했나? 왜냐하면 컨텐츠 날먹하려고. <laughs> 방송에서 재미있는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날먹하려고. 이름 이은주 하자고요? 이름 첫 번째 이름.
이것도 카피임.
네, 이거 카피예요. 저는 카피 군주입니다. 근데 내 머릿속에서는 참신한 아이디어가 행운의 여보세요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 내가 내 스스로 내 오리지널 컨텐츠 뭐 있지? 근데 원래 오리지널이 힘든 거야. 이은주. 내 인생의 가장 빛나는 이름 니니아. 이거를 만든 이름 탄금이 <laughs> 은구슬이란 뜻입니다. 은구슬.
그거 긴타마잖아 크크.
긴타마라고? 왜 긴타마야 저게? 이게 일본어식으로 읽으면 타마야? 나 그럼 일본 이름 할래. 긴타마예요. 긴타마는 부랄이라고요? 진짜요? 그럼 내 이름은 랄부야? 야, 그러면 나는 일본 가서 살면은 안녕하세요 긴타마예요 이러면은 네? 이름이 긴타마라고요? 이렇게? 발 사이즈 225에서 235 미리미리 미리 미리 뭐였지? 이거 미리미리 아닌데 이거 뭐지? 미리미터 미리미터입니다. 미리미터. 미리메터입니다. 미리. <laughs> 아니 미리미리 아닌 거 아는데 까먹었어 어떻게 부르는지. 별명 로락귀, 니갈통, 공미, 고추장, 카피퀸, <laughs> 근접군주, 설탕군주, 니짜장, 유기군주, 노란 베개, 씨발. <laughs> 제가 별명이 니요정? 요정이야. 니유, 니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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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니니아는 할 수 있잖아. 니니아는 할 수 있어. 내 장점! 여러분, 제 장점도 이제 알려주세요. 여러분, 다 장점 알려주세요. 귀여움, 원툴. 귀여움. 아, <laughs> 귀엽긴 해. 타격감. 저챗을 잘한다. 방송을 오래 함. 욕먹어도 타격이 없다. <laughs> 철면피.
어?
<laughs> 야, 장점 이거 맞냐? 야설 잘 쓴다고요? 뭔 야설 잘 써? 나락 방어를 잘함. 젓가락이 필요 없음. 필요 있거든? 단점이 유비 원체 메르시. <laughs> 팔꿈치가 안 닿는다. 팔꿈치 닿는데? 들리죠? 공수 캐리. 닿아요.
그리고 아, 잘 안 씻는다. 잘 안 씻는다. 손으로 음식을, 이거는 그거지. 돈에 미쳤다. <laughs> 자, 다음 잠버릇은 180도 회전. 요즘은 아닌데 역대 잠버릇. 아니 이게 머리가 있어야 되는 방향에 머리가 있지 않고 발이 있어야 되는 방향으로 돌아져 있어요. 자고 일어나면. 그리고 역대 잠버릇 2번 몽유병. 자는 상태로 엄마 방 문 앞에 쿵쿵 머리 찍기. 존나 무섭다고요? 이게 옛날에 그랬습니다. 지금도 자는 중이냐고. 아니야. 좌우명은 좌우명 그딴 거 없음. 그런 거 누가 생각하면서 살아요. 아니 님들 좌우명 있어요? 좌우명 뭐임? 아, 나를 죽이지 못한 고통은 나를 강하게 만들 뿐이다, 그거야? 아, 나도 그거 해야겠다 그럼. 나를 죽이지 못한 고통은 나를 강하게 만들 뿐이다. 저 역캠 좌우명이 그거라고? 역캠 아닙니다. 버추얼입니다. 지금 강하지. 버튜버로 따지면은 지금 HP통 제가 제일 클걸요? 아니지, HP통은 달았는데 지금 방어력이 999 플러스. 가장 기억에 남는 영화 바이올렛 에버가든 극장. 귀멸의 칼날 극장판 보고 울었어. 님들 생각하는 명작 영화 불러주세요. 제가 본 거 있으면 말할게요. 어바웃 타임 안 봤음, 굿 윌 헌팅 안 봤음, 이터널 선샤인 안 봤음, 제7강구 안 봤음, 주술회전 안 봤음, 포레스트 검프 안 봤음. 그리고 거울 보는 느낌. 살쪘나? 지금 바로 보고 싶은 사람. 여러분! 지금 당신의 기분은?
엉?
최고!
공주 차리니?
<laughs> 아니 왜? 개좋아. 복숭아는 많이 들었거든? 근데 많이 먹었거든? 그래도 맛있고 포도는 많이 먹어서 질려. 복숭아는 원래 딱복파였어요. 근데 요즘은 물복이 좋은 것 같기도? 잘하는 음식. 라면도 못해요. 아니 할 줄은 아는데 가족들도 내가 끓인 라면 <laughs> 안 먹어.
엉?
계란 삶으면 터지고 계란 후라이 하면 스크램블. 근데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계란 후라이 좀 어렵다 아니야? 뒤집을 때 뭉쳐가지고 스크램블 되던데? 그게 쉽다고? 후라이 안 뒤집으면 된다고? 근데 그러면 덜 익었잖아. 계란 후라이 안 뒤집으면. 약불에 뚜껑 덮으면 그게 계란 후라이라고? 우리 집 후라이팬 뚜껑이 없는데? 아무가 <laughs> 졌어. 현재 삶의 만족도는 7점. 너네 있으면 100점이긴 한데 너네가 없어질까봐 3점 뺨. 걱정 때문에. 이렇게 해서 10점 중에 7점. 설렌다고요? <laughs> 그러게. <laughs> 적어 놓으니까 좀 설레네. 나 좀 잘 어울릴지도? 아니 근데 진짜예요, 진짜. 약간 걱정. 약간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언제까지 이렇게 행복하게 방송할 수 있을까? 약간 이런 거? 그런 거 없으면 100점이긴 하지. 완전 만족스럽지. 다 피메일의 삶을 살고 있어.
오, 엄마 머리에서 육수 흐른다.
그래, 육수. 나도 육수 이렇게 척척.
육수 가게 하겠습니다. 내가 가장 존경스러울 때? 게임 티어 높을 때랑 <laughs> 노력해서 결과 이루었을 때. 아! 파트너 달았을 때. 그때가 진짜 대박 성취감 지림. 진짜 나 못할 줄 알았어. 갈수록 이래가지고. 내가 한심스러울 때 진짜 조그마한 스노우볼로 <laughs> 크게 굴러갈 때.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거? 롤 다이아에서 골드 갔을 때. <laughs> 엄마가 날 <laughs> 어릴 때 싫어했다고 <laughs> 들었을 때? 어릴 때 못생겼다. <laughs> 지금은 누구보다 예뻐해줌. <laughs> 어릴 때, 갓 태어났을 때입니다. 그리고 1년 전에 나에게 하고 싶은 말. 넌 재능이 있어. <laughs> 3전 95,000원에 팔아라. 아무튼 그래서 10만 전자는 없다. 그리고 3월 31일을 <laughs> 기억해라.
논란 터짐.
와, 전화 이제 처음으로 많이 보는 날이거든? 5년 후 나는 한강뷰에 아파트 사서 월세 주는 건물주. 창문을 바라보며 직접 모은 10년산 와인을 따며 샤워 가운을 입고 한강뷰를 바라보면서 캐비어랑 치즈 먹으면서 오늘 맛은 좀 별로군을 자연스럽게 외치는 사람.
한강뷰가 한강석 view는 아니겠죠?
한강뷰라니야.
백문백답 이후 하릴.
롤.
문답을 마친 나에게 하고 싶은 말.
잘했다. 고생했다. 물 따라오고 화장실 갔다 오자.